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오늘은 정행품, 화엄경 정행품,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 여러 가지로 생활을 하잖아요. 그런 가운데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그 다음에 또 가정생활을 하고, 또 <clears throat> 이제 어떤 분들 가운데 출가해서 또 스님 생활을, 수행 생활을 하기도 해요. 또 인도에선 꼭 머리 깎고 수행자가 되는 그것보다 집을 나와서 수행 생활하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학생기 엄마 아버지 밑에서 공부를 하다가 어른이 돼서 결혼해서 장가를 들어서 이제 아이들 낳고 살다가 일정한 시간이 되면 <clears throat> 이제 임석이라고 그래가지고 집을 다 나오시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특별히 수행자가 되거나 아니 되거나 간에 이제 뭔가 집을 나와서 수행하는 사람들의 어떤 자세 같은 거, 또 좌선할 때, 또 대소변을 보거나 무슨 걸식을 하러 나간다거나 자연을 산과 강과 바다를 봤을 때 여러 가지 우리가 매일매일 사람을 만났을 때 걸식을 하면서 또 돌아와서 씻고 목욕할 때 또 경을 읽고 또 뭔가 누워 자고 <clears throat> 이런 모든 마음 쓰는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매일매일 살면서 의미로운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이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나의 미래를 결정짓거든요. 지금 내가 하는 삶의 최선이 내일을 위한 최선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불과가 구족되면 이제 우리가 그전에 했잖아요. 부처님 되려면 전륜성왕의 복을 닦아야 된다. 왕의 복을 닦아야 된다. 지혜와 복도 부족한. 그러니까 부처님은 어떤 분인가 하니 도덕성이랄까요? <clears throat> 어떤 그런 영혼의 깨달음, 영혼의 깨달음으로 중생을 제도하시는 분이지만 세속에 이제 여러 가지 세간과 출세간이잖아요. 그러니까 세간의 모든 존재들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힘과 위신력, 그 다음에 능력 같은 그런 능력을 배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당부드리겠는데 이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또 이 방송을 시청하신 분들 마찬가지세요. 그냥 내가 대충대충 그렇게 세상을 산다, 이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살다 보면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어떤 보살님 말씀대로 그냥 남편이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벌어다 주고 그냥 돈 잘 벌고 하시니까 잘 살다가 갑자기 남편이 뭐라 쓰러지게 되셨어요.
남편이 불수가 되셨단 말이에요. 그게 어차피 어떻게 하겠어요? 회사를 자기가 꾸려나가야 되니까 큰일 난 거예요. 사람이라는 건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와서 막 엉엉 우세요. 보살님 그러지 말고 힘을 내. 나가서 보살님이 배워가는 마음으로 해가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을 살면서 불과를 증득하는, 거기도 나왔잖아요. 그죠? 불과를 증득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하루하루가 헐렁헐렁 살게 되면 앞으로 여러분 모두나 여러분의 저나 언젠가 부처님 되실 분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언젠간 또 공덕을 줘서 왕가에 태어날 수 있는 큰 부자는 뭐 하늘이 낸다고 그러고 그러잖아요. 거기도 나오잖아요. 어떻게 태어나는 곳이 어디인가. <clears throat> 이 태어나는 곳이 또 뭐냐면 공덕 따라가는 곳이니까. 응? 또 그 다음에 어떤 종족에 태어날 것인가. 우리나라가 가만히 본 말씀이죠. 참 이게 응? 언젠가도 말씀했죠. 미국의 유명한 교수가 백인종하고 황인종하고 흑인종을 조사했었대요. 미국 사회에서 보면 말이죠. 근데 이상하게 <clears throat> 너무 기가 막힌 거죠. 백인종들은 뭔가 알 수 없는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황인종들하고 흑인종들은 뭔가 아니 알 수 없는 뭐죠? 네, 자기 피부가 뭐 유색이라고 그래가지고 뭔가 열등감을 느끼기도 하고 말씀. 아이, 태어나면서부터 말씀이죠. 참 이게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종족, 어떤 종족에 태어날 것인가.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태어나실 때 어느 종족에 갈 것인가 이거 다 조사하고 들어오셨잖아요. 태어나면서부터 무슨 뭐 국민소득이 막 5만 달러, 6만 달러 되는 나라 태어나고, 태어나면서부터 그냥 하루에 뭐 1달러로 그냥 사는 그런 나라에 태어나고 말이죠. 아주 그냥 막 안타깝죠. 그런 종족의 어떤 우수성 같은 거. 그 다음에 피부색에 대해서 이 경전에 나와요. 어떤 그런 <clears throat> 색의 구족이랄까? 피부색의 어떤 그런 그 차원. 그 다음에 모양이 어떤 사람은 또 불구로 태어난 사람도 있잖아요. 이게 전부가 다 삼업으로 온다 이런 말씀이에요. 내가 평상시에 말과 생각과 행동을 어떻게 갈고 닦는 것인가, 여기에 달려있다니까. 그 다음에 얼마나 생각이 부족한가, 지혜가 부족한가, 이런 게 다 말씀이죠. 평상시에 내가 갈고 닦는 것 따라서 그렇게 되시는 거예요. 뭔가 <clears throat> 이게 10가지 지혜라거나 도를 갖추는 인연이라거나 어떤 그런 좋은 어떤 그런 가르침, 좋은 방편이라거나 칠각지 팔성도 해가지고 택법각분, 뭐 희각분, 사각분, 제각분 해가지고 깨달음의 어떤 그런 세계가 있거든요. 칠각지, 삼공, <clears throat> 인공, 구공, 뭐 법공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우주의 어떤 그런 삼해탈문, 이게 전부가 다 육바라밀, 사무량심, 그 다음에 부처님이 갖고 계신 10가지 힘, 그리고 그 다음에 거기 교재도 나오지만 정말로 몸과 마음을 갈고 닦으면 천왕들이, 하늘나라에 있는 천왕들이 이 가호를 해요. 하늘나라에 있는 천왕들의 옹호를 받는 그런 존재가 되거든요. 부처님 그러신 분이니까. 그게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어떻게 하면 또 많은 중생들에게 이익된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그 다음에 모든 중생들 가운데 그런 게 있거든요. 여러분이 이걸 하셔야 된다. 사람들이 여러분을 따라요. 그 주변 사람들이 아, 그 사람은 괜찮은 사람이야. 그럼 뭐죠? 상대방에게 뭔가 이익을 끼쳐줄 수 있어야 돼요. 말 한마디를 하더라도 아, 걔는 참 영양가 있는 말을 해. 아무나 그 사람 말을 듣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체 중생들 가운데 뭔가 점점 빼어난 경계를 가야 돼요. 그러려면 당연히 공부하고 수행을 해야 되죠. 경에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떻게 하면 일체 중생 가운데 가장 그런 <clears throat> 뭔가 신뢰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며 수승한 사람이 되며 또 정말 다른 사람이 참 쟤는 묘한 사람이야. 뭔가 특수한 사람이야. 또 위없는 어떤 그런 그 지혜를 갖추고 말이죠. 이런 것들이 일체 중생들 가운데도 점점 몽고하니 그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힘을 배양해야 된다. 아니, 나는 어울리기 싫어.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안타까운 게 화엄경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부처님의 어떤 과보, 부처님의 과보는 자꾸만 승화되는 거거든요. 그게 자꾸만 우리가 부처님의 길은 바로 뭐죠? 완전자의 길이거든요. 영원자의 길이거든요. 사랑의 화신으로서의 길이거든요. 무한자의 길이에요. 끊임없이 뭐 세속에 있는 학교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건 영원자의 공부니까요. 그 잠깐 모여서 부처님 말씀 공부하면서 한 단계 한 단계 승화되는 거예요. 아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주 드린 말씀이죠. 개미들 가운데도 왕개미가 있다 없다? 왕개미가 있어요. 벌들 가운데도 왕벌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수많은 개미들 가운데 왕개미가 있잖아요. 여왕개미가 있고 왕벌, 여왕벌이 다 있다니까요. 그걸 아셔야 돼요. 개미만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만상이 다 그래. 사슴들도 사슴왕. 부처님 경에 보면 전생에 보면 자기 니그로다숲의 사슴왕이었다 그러잖아요. 사슴들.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나라 왕이 자꾸 뭐죠? 사슴들을 잡아먹으니까 뭐죠? 차라리 나를 잡아줍시오. 나를 잡아먹으라 달라고. 왕은 그런 거거든요. 또 나를 잡아먹어달라고 하니까 자기가 자기가 발걸음 걸어온 거예요. 그 사냥꾼이 가만히 보니까 아, 이거 참 정말 사슴들의 세계도 이렇게 자기 몸을 희생하는 그런 존재가 있구나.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사냥을 하기를 거부해 이제 그만했다는 거 아니에요. 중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뭔가 빼어난 사람들 그 길을 가야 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모든 게 다 등급이 있다니까요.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성문연각, 보살, 불, 부처님까지 급수가 다 있어요. 또 부처님도 행경십불, 해경십불 그래서 다 파트가 있고요. 또 달라요. 정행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말과 생각과 행동이 이게 정말 삼업이 원만해야 돼요. 그래야지 뭐라 이게 유전자가 좋은 유전자가 만들어지거든요. 불과라는 게 부처님 불종자거든요. 아, 우리가 정행, 말과 생각과 행동을 정말 청정하게 하자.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좀 의미롭게 살자. 왜냐? 우린 지금도 부처이고 정말 부처님 되실 분들이니까. 좀 이런 사고방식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좀 공부를 좀 열심히 하자. 법고대통도 열심히 좀 보고, 말씀을 좀 열심히 따라서 살고, <clears throat> 그 불과가 구족되면 당연히 뭐가 나와요? 그거 다 나오잖아요. 불과가 구족되면 좋은 나라, 좋은 종족, 좋은 엄마 아버지, 좋은 세상에 태어나고, 다 그게 말씀이죠. 다 나오잖아요. 지혜가 구족해지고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승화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새들도 뭐라, 다 뜨는 위치가 다르다. 참새가 있고 참새를 잡아먹는 새매가 있고 새매가 꼼짝 못한 독수리가 있고 쫙 있거든요. 중하근기, 중근기, 상근기가 다 있거든요.
거기 나오는 게 지수보살이 문수보살이 법을 물으면서 나오는 게 어떻게 하면 불과를 구족할 수 있는 삼업을 청정하게 할 것인가. 그 자꾸만 질문하는 거예요. 자꾸만 질문하는 겁니다. 그 물어야지 무슨 해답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죠? 그 여러분들 자꾸만 자기 자신에게 물어봐. 나는 정말로 훌륭한 불제자인가? 나는 훌륭한 정말 불자인가? 나는 부처님 가르친 대로 좀 살고 있는가? 좀 생각을 해보시라니까. 그 10가지 지혜를 구축하고 어떻게 하면 도를 갖추는 인연을 닦아갈 것인가. 그 자꾸만 내가 여러분 명백한 진실이 있어요. 제가요 이제 이렇게 쭉 살고 보니까요. 그 어렸을 땐 잘 몰라요. 30년, 40년 전에 뭐 운동권을 하거나 뭐라고 모르잖아요. 근데 꾸준히 그냥 막 도태된 친구들도 많죠. 근데 뭔가 아니 굴하지 않고 한 걸음 두 걸음 걸어온 친구들은 계속 해가지고 나라의 강자가 되고 말이죠. 이제 나이가 드니까 좀 뭔가 도태된 친구들 많아요. 죽은 친구들도 많고. 그래요. 굴하지 않고 never give up. 어떤 어려움이 닥쳐온다 하더라도. 지금 현 시대가요, 우리나라가 사는 시대가 이거 좀 안타까운 게 있는데 제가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젊은 친구들은 뭔가 직장이 없다고 그러고, 나이 든 사람들은 또 무슨 뭐 노후 대비가 안 됐다고 그러고, 뭐 그냥 뭐 저성장에다가 무슨 여러 가지 문제가 많죠. 그러니까 이른바 3포세대 뭐 5포세대 7포세대 막 이래요. 포기야, 포기. 정말 제가 안타까운 게 아무리 어렵더라도 그렇잖아요. 내일 무슨 지구가 종언을 구한다라도 오늘 뭐라 사과나무를 심겠다. 불교는 무슨 종교예요? 원력의 종교거든. 꿈을 갖는 종교예요. 불교는 꿈을 갖는 종교예요. 원력의 종교예요. 사홍서원이야. 아무리 내가 어렵더라도 꿈을 가져야 돼요. 꿈을 가진 사람들은 뭐라? 꿈을 가진 사람들, 원력을 가진 사람들은 매일매일 새롭습니다. 너무 어려우니까 젊은 친구들 마찬가지예요. 나이가 들어도 마찬가지고 목숨이 다건 영원히 꿈을 갖는 거야. 소박한 꿈을 갖는 겁니다. 뭐 큰 꿈이 아니더라도 꿈을 가져야 돼요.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꿈을 가진 자들은요, 네, 뭔가 삶의 자세가 달라요. 사홍서원 뭐 이렇게는 아니더라도 내가 아무리 어렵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움을 딛고 일어난 그 어려움을 극복한 사람들, 그 사람들에서 이 세상은 뭔가 이 세상은 달라지는 거예요.
뭐 세상이 어렵고 무슨 뭐 직장 들어가기 어렵고 뭐 나이 들어서 노후 대비가 안 되고 이게 아니에요. 저성장이고 괴로워하지 마세요. 정말 안타까워. 꿈을 가져야, 꿈을 가져야 돼. 가다 보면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가 있는 거 아니? 네가 먼저 뛰어? 좋아, 뛰어. 올림픽 같은 거 봐요. 막 잘 나가던 녀석이 뭐라 쓰러진 수가 있어 없어요? 잘 나가도 깨져요. 쓰러지고 거꾸로진다니까. 그럼 내가 뛰어나가면 돼. 너 먼저 승리자 해. 그러면 난 뒤에 내일의 승리자가 될 거야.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대역전의 기회가 얼마든지 옵니다. 그럼요. 그걸 아셔야 된다. 이거 자꾸만 뭐 그냥 막 뭐 저성장 시대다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뭐 너무 어려우니까 경기도 어렵고 뭐 그냥 뭐 직장도 얻기 어렵고 그냥 뭐든지 하시다니까. 어디라도 들어가서 뛰는 거예요. 꿈을 잃지 말고 난 한다. 탁월한 인물들이 전부 다 뭔가 아니 정말로 뭔가 아니 처절한 어려움을 딛고 일어난 인간들이에요. 다. 저도 얘기하잖아요. 저도 자살하고 싶은 마음 몇 번씩이나 있던 사람이에요. 도망다니면서 20대 때 말이죠. 매일같이 잡히면 영창 간다는 생각을 항상 해야 되고. 그럼요. 아니 제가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정말로 나라 안에 어렵다 어렵다. 저보다 더 어려운 사람 있겠죠. 근데 정말로 바닥 중에 바닥. 그렇게 내려가 본 사람들 말이죠. 지광이 뭐라 더 어려운 사람이 있겠지. 근데 정말로 처절했다니까요. 밤새도록 철길을 걸으면서요. 차라리 오는 차에 깔려 죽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고요. 여러 말씀이죠. 정말 아무리 어렵더라도 좀 꿈을 가지시라니까. 원력을 가져야 돼. 좋아. 지금은 너희들이 먼저 뛰어라. 내가 지금은 뭔가 뒤졌을지 모르겠지만 간다. 가다 보면 잘 나가다 거꾸러지는 인간이 한둘이 아니에요. 살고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절대로 늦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림픽 할 때 그 전에 뭔가 뭐예요? 그죠? 뭐 얼음지 치는 거 뭐야? 빙상링크스한테 다 넘어지잖아요. 꼴찌로 가는 1등 하는 거예요. 금메달 따는 거예요. 쇼트트랙인가 뭐 있었잖아요 옛날에. 다 넘어지니까 꼴찌가 1등 한다니까요. 아 참. 그럼요. 잘 나가다 넘어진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먼저 뛴다고 괜히 교만하게 그러지 마시라니까.
역전의 무슨 여왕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부처님 마음, 이 부처님 마음, 부처님 가르침 따라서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보면 아 이거 정말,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살면서 거기 나오잖아요. 어? 또 문수보살이 지수보살에게 답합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떻게 하면 마음을 잘 쓸 것인가? 어? 그 법을, 네가 법을 묻는 건 참 잘 물었다. 찬탄한 겁니다. 질문을 해야 된다. 그래서 마음을 잘 써라. 마음을 잘 쓰면 큰 공덕을 얻는다. 이게 다 나오잖아요. 이게. 어? 마음을 잘 써서 수승하고 큰 공덕을 얻는 것이다. 마음을 잘 써. 용심을 잘해야 돼. 그러면서 뭐라? 집에 있을 때 마음 쓰는 것, 출가해서 계를 받을 때, 좌선할 때, 그 다음에 뭔가 움직일 때, 대소변할 때, 세수할 때 다 매일매일이 법이야. 매일매일 사는 게 하나, 일거수일투족을 정말로 정성스러운 마음, 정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정성스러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함부로 살겠어요? 정성스러운 마음 그 자체가 부처님 마음이거든요. 정성스러운 마음, 항상 감사한 마음. 그 가운데 부처님 계세요. 걸식을 하러 나갈 때, 대자연을 바라보고 산을 바라볼 때, 강을 볼 때 웅장한 기운을 배우고 말이죠. 사람을 만났을 때 어떻게 마음을 쓸 것인가. 그 다음에 또 씻고 목욕하고 부처님께 뭔가 예경을 얻을 때, 누워 잘 때 다 이게 <clears throat> 마음을 쓰는 법. 마음을 잘 쓰고 행동거지를 잘해야 돼. 이게 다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거수일투족, 행주자와 어묵동정, 말과 생각과 행동, 삼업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다. 아시겠습니까? 정말로 말이죠. 응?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그렇게 나오잖아요. 보살은 어떻게 허물이 없고 지혜가 선도하는 말과 생각과 행동에 어떤 그런 업을 얻습니까? 라고 문수보살께 주자. 아, 여기 있잖아요. 만약에 보살들이 마음을 잘 쓰면, 마음을 잘 써야 돼. 온갖 수승하고 묘한 공덕을 얻어서 악을 끊고 선을 갖추게 되며 온갖 행과 원이 두루 갖춰져서 법에 자제하자님이 없고 중생들의 도사가 되고, 그러니까 정말로 그와 같은 마음을 쓰라는 거죠. 만약에 액난이 있으면 마땅히 중생들이 뜻대로 찾아요. 행위 막힘없기를 원할지어다. 다 나오잖아. 부처님께 귀의하고, 그리고 중생들이 불종자 유전자예요. 그 자꾸만 말과 생각과 행동이 수승하면 부처님 종자가 생겨.
유전자 우리가 많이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부처님께 귀하고 가르침 법에 귀하고 스님께 귀하고 그 다음에 모든 행동 거지에 정말로 말이죠. 가시나무를 보면은 삼독의 가시를 빨리 중생들이 뽑기를 발원하고, 발을 들면 중생들이 생사의 바다를 벗어나서 뭔가 열반의 길을 가기를 발원하고, 꽃이 핀 것을 보면 모든 중생들이 전부 다 꽃을 피우는 그런 삶을 살고, 꽃이 핀 나무를 보면 모든 중생들이 30종 80종을 뭔가 갖추길 원하고, 아 정말 이렇게 마음을 쓰게 되면 모든 훌륭하고 미묘한 공덕을 얻어서 인상과 천상과 삼원바람은 모든 중생 모든 그런 그 천인들의 그냥 뭐죠? 공경을 받고 동요되지 않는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화엄경 정행품 정말 아름다운 가르침입니다. 아시겠죠?